I, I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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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p I know. My wife. 아, my Vietnam wife.
Yeah, you're Vietnam.
Vietnam wife friend.
Yeah.
안녕하세요, 다낭 스타입니다. 오늘은 아리아나 이제 컨벤션 센터의 이제 축제, 예, 축제가 아니라 행사라고 해야 되나? 예, 지나가다가 이제 시끄럽길래 잠깐 내려가지고 촬영을 하러 왔거든요. 저도 지금 이제 어떤 행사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안쪽을 한번 둘러보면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긴데 오늘 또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정말 좋네요. 어, 보시면 제가 좀 운이 좋네요. 이제 우연히 방문했는데 십이월 오일, 육일, 칠일 예까지 이제 요 행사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안쪽으로 좀 이동했는데 요렇게 이제 얼굴에 페인팅, 어, 예, 페인팅이 아니라 솜사탕이네요. 요렇게 이제 솜사탕을 만들 수 있는, 예, 곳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페인팅은 이쪽이네요. 예, 얼굴을 이제 원하는 그림으로, 예, 만들어 줍니다. 어, 요런 이제 소품, 예, 크리스마스 이런 소품들도 이제 뭐 삼천오백 원, 예, 어, 이제 페인팅 세트네요. 요런 것도 이제 팔고. 어우, 또 저쪽에 보니까 산타가 보이네요. 산타가. Merry Christmas. 오, 어, 이게 크리스마스 쿠키. 예, 쿠키도 이렇게 보이고, 여기 애기들도 이제
Ủa là nữa vậy?
쿠키, 예, 쿠키를 이제 디자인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제 자기가 만들어 가지고, 예, 먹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제 쿠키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요 쿠키가 이렇게 밍밍한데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이제 애기들이 초록색, 예, 빨강색 이제 칠해가지고 이제 쿠키도 맛있게 먹습니다. 어, 이쪽에는 xin chào 껌, 까,
Drink some beer, Hanoi beer.
아메다 있어요? 아메다?
아메다 없습니다.
아, 아메다.
<laughs> 네.
음,
여기 밀티 구아바 아이스티.
이거 맛있어요? 구아바. 구아바 하나 주세요.
네.
자, 저도 여기 온 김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구아바 하나 먹고 갈게요.
십만 통이에요.
오십만 동?
네.
오만 동?
어, 아, 오만 동.
한국어 잘하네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음료수만 시켰는데 이제 피자, 스파게티, 소시지, 예, 이런 것도 예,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맥주, 이제 요 하노이 생맥주, 예, 하노이 맥주도 이제 먹고 싶긴 한데 제가 이제 자동차 운전을 하고 와가지고 음, 예, 맥주는 예, 먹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음료수 받았습니다. 까만, 네. 자, 요 이제 구아바 주스도 이제 한 잔 샀는데 이거 먹으면서 천천히 둘러볼게요. 제가 지금 마지막 날에 와가지고 이제 영상이 편집돼서 이제 올라올 때쯤이면 여기는 없겠지만 주변에 좀 시끌벅적하고 뭔가 이제 하는 것 같으면 이제 즉흥적으로 가서 저처럼 구경하시기도 좋습니다. 어, 이쪽이 이제 먹거리 메인 존이었네요. 메인. 예, 메인 길거리인데 음, 가운데는 이렇게 이제 앉을 수 있는 곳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제 먹거리. Hello. 여기 이제 땅콩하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곳이 되어 있는데 이제 비아 하노이, 비아 하노이 이제 맥주, 맥주를 이제 파는 곳입니다. 이쪽은 이제 케이크, 네, 케이크가 많이 진열되어 있는데 요 이제 이쁜 요 케이크들도 예, 이제 파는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주말이고 이제 마지막 날이고 날씨까지 좋아가지고 아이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콩카페, 예, 다낭의 유명한 콩카페도 요 팝업 스토어로 예, 오픈되어 있네요. 예, 콩카페는 요 놀러 오셨으면 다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예요. 요 콩카페도 오, 예. 요 이제 옷도, 예, 옷도 지금 판매를 하네요. 요런 옷도. 여기는 이제 또 딤섬. 제가 지나가다가 봤을 때보다 안쪽으로 엄청 더 크게 행사를 하고 있네요. 어, 규모가 생각보다 큽니다. 여기는 이제 또 풍선. 예, 이렇게 또 풍선도 만들어 주네요. 어휴, 예, 실수.
Làm gì đấy? Hello Kitty, bông hoa hay bông bướm?
요렇게 이제 이쁘게 풍선을 만들어 줍니다. 음. 자, 여기는 이제 하몽? 예, 하몽 파는 곳도 있고, 이베리코 하몽.
예, 이베리코, 예, 하몽, 예, 맥주 안주도 이제 이렇게 이제 팔고, 오, 예. 바로 옆에 이제 술, 주류, 이제 와인, 요런 것도 예, 판매를 하네요. 예, 바로 옆에 이제 안주에 주류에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은 이제 빵, 예, 베트남 빵 맛있죠. 예, 여기 빵, 크라우상하고, 그리고 이쪽도 빵. 예, 빵집에서 이제 많이 나와 있네요. 빵도 있고, 파타카. 예, 지금 요 이제 통닭하고 이제 꼬치 요런 종류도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파타카. 요것도 맛있어 보이네요. 음, beer, 햄버거. 아, 섹션. 안트엉.
Thirty.
아, I'm going. I want this, this shop.
Thirty.
I know.
Ah, you know before. You already come before.
음, sometime drink beer.
I see you very familiar.
어, my wife. 아, my Vietnam wife.
Why? Yeah, you're Vietnamese.
Vietnam wife friend.
Yeah.
This shop working.
Your Vietnamese wife come here for working?
어. 아, 베트남 wife friend.
Ah, friend.
<laughs> Wife friend.
Friend. Ah.
아, 여기도 이제 안트엉에 이제 위치한 곳인데, 여기 이제 섹션 삼십이라고 맥주 먹기 좋은 곳이거든요. 제가 이제 종종 가서 이제 맥주를 먹는데, 어, 여기도 분위기 괜찮아가지고 이제 다낭 여행 중에 제가 이제 지-, 위치하고 이제 분위기를 한번 지도로 띄워줄 텐데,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아, 보니까 유명한 가게에서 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네요. 제가 아는 가게가 예, 조금 조금씩 보입니다. 어우, 예, 제가 또 좋아하는 허벌 피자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허벌 피자. 여기도 이제 지점이 한강변에도 있고, 이제 안트엉에도 있고, 그리고 미케비치에도 지점이 있는데, 여기 허벌 피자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화덕에 구워주는데, 요게 이제 피자뿐 아니라 제가 이제 스테이크, 예, 스테이크도 가격이 괜찮고 굉장히 맛있거든요. 요거 제 영상에 이제 소개가 많이 나왔었는데, 피자 가격도 예, 이렇게 착합니다. 예, 그리고 화덕에 이제 저렇게 즉석으로 구워줘가지고 맛있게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 Xin chào. Butcher Seafood. 야, 고기도 굉장히 맛있게 굽는데, 어, 예, 제가 좋아하는 예, 소고기.
Address in Da Nang City.
예, 지점이 이제 호치민에도 있고 하노이에도 있고, 예, 다낭에도 있는데, 어, 여기는 다음에 한번 제가 매장을 찾아가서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어. 이쪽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의 트리가 또 앞에 엄청 크게 진열되어 있고, 가죽 제품, 예, 가죽 제품도 보이고, 요런 이제 뜨개 제품 가격은 뭐 천칠백 원, 뭐 이천오백 원, 삼천 원, 예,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오, 예.
Yes. Yes, my clinic. I'm doctor. Your you have it. Yes. <laughs>
아, you doctor?
Yes, I'm her.
아, he?
Yes, I'm her.
오, beautiful.
Yes. Thank you.
<laughs> 아, 요렇게 이제 체형 교정해 주는 것도 있는데, 어, 예, 지금 제 몸이 약간 이렇게 거북목이 돼가지고, 어, 여기서도 예, 치료받으면, 어, 나아질지 모르겠네요. 여기 지금 계신 분이, 예, 닥터 선생님이, 예, 직접 나와 있네. Come on. 자, 이쪽에는 이제 크리스마스 마켓, 티셔츠, 핫소스,
Yeah.
아, 핫소스도 팔고, 이제 의류, 컵홀더,
Hello, Sky Spot Bar.
또 이제 컵홀더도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하네요. 컵홀더 이제 귀엽게 생겼네요. 아, 그, 아우, 예, 선물 받았.
I think that's for you. That's
Cảm ơn. <laughs> 예, 오, 귀엽네요. 요 이제 컵홀더인데, 오, 예, 무료로 받았습니다. 어, 아주 좋아요. 여기도 이제 뜨개 제품, 이제 머리띠 이렇게 보이고, 오, 여기 와, 장난 아니네요. 야, 치즈. 예, 요거 유튜브에서만 이제 보던 게 여기 이제 와, 치즈 맛있어 보이죠? 예, 치즈를 이렇게 녹여가지고 감자도 있고 이렇게 이제 비벼주는 것 같은데, 와, 치즈 멋있네요. 이런 것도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은 이제 기념품 가게인데 또 뒤쪽으로 오니까 또 뒤쪽은 또 먹을거리를 또 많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네요. 어, 이건 뭐야? 요거는 이제 태국 음식도 요렇게 이제 판매. You Thailand? Thai? สวัสดีครับ. 어? Really?
I live here.
아, 아, 베트남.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laughs> 어, 예, 정말 태국 분이 이제 나와 계시네요. 여기도 이제 하몽. 예, 하몽 파는 예, 이- 이쁜 직원이 또 이제 나와 있네요. Xin chào. 여기는 이제 호이안에 있는 가게 같은데, 어, 여기도 이제 예, 술안주처럼 보이죠? 예, 요런 것도 팔고 간단한 이제 빵. 예, 빵 종류도 이제 요렇게 판매를 하고, 어, 요 이제 닭날개 꼬치. 요 이제 닭날개도 요 즉석에서 숯불로 예, 바로바로 구워줍니다. 젤라또, 예, 요쪽도 아이스크림이네요. 이쪽도 아이스크림.
Yeah, we're making a fresh cone, and also uh, we have like some uh, gelato with the Biscoff flavor, tiramisu, salted caramel, Oreo, mint chocolate.
Xin chào. 오, 예, 젤라또 아이스크림인데 이제 요렇게 이제 판매를 합니다. 어, 한국말 잘해요. Good. 사이즈는 이제 싱글, 더블, triple 사이즈가 있는데
You can taste some if you want, and we we make fresh cone.
싱글 사이즈 one.
Yeah, what flavor, sir?
어, 민트 초콜릿 một cái.
Hello, Thảo. Mint chocolate. Do you want in a fresh cone, in a cup, please, the same price?
네.
Do you want in a cone, in a cup, please? Ah, 미안해요. Uh, you want in a cone?
아, 컵, 컵, 컵. Sorry, sorry.
A cup?
<laughs>
Uh, double size? You want double size?
Small, small, 아, single size.
Single size, mint chocolate, right?
어. Bao nhiêu? Bao nhiêu tiền? Bốn mươi. 자, 아이스크림은 이제 사만 동입니다. 사만 동. 저 말고도 현재 젊은 친구들도 예, 아이스크림을 예, 고르러 왔네요. 자, 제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요 위에 네, 감사합니다. Cảm ơn. 요렇게 이제 위에 쿠키도 하나 올려주고, 예, 민트 초코. 예, 민트 초코가 이제 조금 호불호 갈리는데 저는 이제 민트맛 아이스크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것도 이제 치약 맛 난다고 예, 싫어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저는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자, 뒤쪽에도 이제 요렇게 요렇게 이제 기념품 가게가 이제 있고, 그리고 저 반대쪽으로는 예, 바로 이제 바다. 예, 여기에 이제 잔디가 있고 저 바깥쪽으로는 이제 공원 그리고 바다 예, 있는데, 요 친구들도 여기서 이제 사진 찍는 사람도 많고, 요게 이제 컨벤션 센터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공원하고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어, 요렇게 이제 사진도 찍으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저렇게 이제 돗자리 챙겨 와가지고 앉아서 노시는 분들도 보이시네요. 저 멀리 이제 바다라, 어, 예. 요새 이제 우기철이라 날씨가 많이 안 덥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야외에서 뭐 맥주 한 잔, 예, 뭐 고기나 이제 꼬치 시켜서 먹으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행사 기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게 제가 촬영하는 날이 예, 마지막이네요. 그럼 이번 영상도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재밌었, 재미있으셨다면 예, 구독 그리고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